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동반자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이십삼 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들으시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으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든지 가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요단 뛰는 물결 중에 나를 인도하시며 구주 먼저 건너시니 나도 따르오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에드먼드 힐러리는 세계 최고봉 에베레스트 정상에 서게 되었습니다. 한사코 인간들을 거부하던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이었던 에베레스트가 천구백이십일 년 첫 도전 이래 삼십삼 년 만에 마침내 등정을 허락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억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에베레스트 정상을 밟은 사람을 에드먼드 힐러리로 말입니다. 에베레스트 첫 등반의 주인공이란 화려한 조명은 주로 힐러리에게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그가 정상을 오르는 데에는 함께했던 짐꾼이자 동반자였던 텐징 노르가이의 역할이 지대했습니다. 훗날 첫 등반 당시에 진상이 밝혀졌는데 그것은 텐징이 정상을 눈앞에 두고도 혼자 오르지 않고 뒤에 처진 자기를 삼십 분이나 기다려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레스트를 등정하는 모든 과정에 텐징의 도움이 없었다면 에드먼드 힐러리의 등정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동반자로 누구를 만나느냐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갈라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을 통해 우리의 동반자 되신 예수님에 대한 그리움이 깊어지는 시간 되길 소망해 봅니다. 기도력 말씀 시작합니다.
거룩한 일들에 이 말씀을 적용할수록 우리 마음은 새록새록 놀라움을 느낄 것입니다. 예수님과 성도의 유업인 하늘에 관해 더 많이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늘의 일을 더 많이 생각할수록 새로운 기쁨을 더 많이 맛보게 될 것이며 우리의 자비로운 창조주께 감사하는 마음이 더욱 넘칠 것입니다. 자기 독생자를 내주어 자기를 믿는 자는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어찌 인간이라는 연약한 존재에 매료되고 사로잡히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그들의 애정을 인간에게 두고 마치 신에게 하듯 인간에게 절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가장 부드러운 동정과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을 드러내면서 우리의 사랑을 얻고자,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자, 우리를 그분의 마음에 동여매고자 갖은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데 말입니다. 하늘아버지의 보좌 앞에서 율법을 범한 우리를 위하여 탄원하시는 그리스도보다 더 간절하게 아이의 잘못을 위해 탄원했던 이 땅의 부모는 없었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위하여 그분처럼 부드러운 조언으로 붙잡아준 인간의 입술은 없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에 대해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을 헤아리고 믿으십시오. 그리고 깊이 생각하십시오. 형연할 수 없는 사랑과 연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분의 보혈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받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올가미를 끊어버리십시오. 세상적인 일에 휘감기지 말고 하나님께 휘감기십시오. 예수님을 동반자요 영원한 친구로 삼는다면 여러분은 결코 외롭거나 고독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삼고 완전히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자기 목숨을 내주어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중보자로서 하늘 아버지께 효과적으로 탄원하시며 우리에게 평화와 용서를 보증하셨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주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그분께 존경과 애정을 다해 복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믿는 사람의 생명이요, 희망이요, 기쁨입니다. 사랑이란 믿음과 신뢰 속에서 성장하는 것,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체가 갖추어지는 것, 그분을 친구요 조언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영국의 어느 출판사에서 친구란 낱말에 대하여 가장 좋은 정의를 내린 사람에게 상금을 주기로 하였습니다. 수천 명이 응모를 하였는데 그 가운데 다음과 같은 것들이 채택되었습니다. 친구란 기쁨을 곱해주고 고통을 나눠주는 사람이다. 친구란 우리의 침묵을 이해하는 사람이다. 친구란 언제나 정확한 시간을 가리키고 절대로 멈추지 않는 시계이다. 이러한 것들을 제치고 일 등으로 당첨된 정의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친구란 온 세상이 다 내 곁을 떠났을 때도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이러한 친구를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세상에 친구라고 부를 사람이 많지만 참다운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친구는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즐거울 때나 행복할 때나 괴로울 때나 불행할 때나 어느 때나 상관없이 항상 곁에서 보살피는 희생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완벽한 조건을 충족시키는 친구가 우리에겐 한 명 계시죠. 여러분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의 친구라 명명하셨습니다. 나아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목숨을 다해 친구 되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의 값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하늘 아버지의 보좌 앞에서 율법을 범한 우리를 위하여 탄원하시는 그리스도보다 더 간절하게 아이의 잘못을 위해 탄원했던 이 땅의 부모는 없다. 잘못한 사람을 위하여 그분처럼 부드러운 조언으로 붙잡아준 인간의 입술은 없었다. 그분은 자기 목숨을 내주어 우리를 구원하셨고 중보자로서 하늘 아버지께 효과적으로 탄원하시며 우리에게 평화와 용서를 보증하신다. 우리의 이름이 예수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사랑하시며 우리의 가장 좋은 인생길의 동반자가 되어주신다 약속해 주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순종으로 그분과 동행하면 다함없는 은혜와 평강이, 그리고 복된 소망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맞이하는 새해 아침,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 되시는 예수님과의 동행을 선언하시고 한 걸음 내딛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사랑하시는 당신의 사랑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약속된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벗삼아 하루하루 펼쳐지는 영적 대쟁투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